아이고, 빨리빨리 해야 될 텐데. 아휴. 마늘도 마늘 농사 짓고 보니까 도시에서는 몰랐는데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코끼리 마늘, 홍산 마늘, 벌 마늘, 육종 마늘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우리 도시에서 살 때는 마늘이 무조건 크고 이렇게 굵으면 좋은 건 줄 알았잖아요. 근데 또 그거 아니더라고요. 육종 마늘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제일 큰 거는 코끼리 마늘이고, 코끼리 마늘은 관상용으로 하지 이렇게 식용으로는 안 쓰는 것 같아요. 마늘 하나가 양파만 하니까 그거는 일반화 되지 않았고, 이제 홍산 마늘은 일반화 돼 가지고 개량종이라는데 너무 좋아요. 까놓으면 깨끗하고 아주 안 까놓은 상태로 이렇게 걸어놔도 봄까지도 단단해요. 안 썩어. 저장에 강하고. 그런데 이제 육종 마늘은 제일 저장성이 약해서 향과 맛은 좋지만, 그러니까 육종 마늘은 가을에 까서 쪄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계속 1년 내 먹는 게 좋아요. 육종 마늘, 벌마늘 바깥에다 이렇게 남들 하는 거 보고 이렇게 걸어 놨다가는 몇 달 후에 깔라고 보잖아요. 만져보면 스펀지입니다. <laughs> 까면 반도 더 나가요. 실망합니다. 그리고 마늘 상태도 좀 변질된 게 많아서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장단점이 다 있는데, 오래 두고 먹는 건 말하자면은 홍산 마늘, 바로 김장하는 건 육종 마늘, 벌마늘. 그런데 마늘도 향이 다 다르니까 자기 취향대로 하는데, 이 육종 마늘은 계속 그 전통으로 이어온 거라 그런지 몰라도 가격이 차이가 많습니다. 거의 한 20%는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육종 마늘을 갖다가 딴 데다 심는다고 해도 딱딱 육종이 안 나오더라고요. 육종 나오는 것도 있지만 안 나오는 것도 많아요. 이게 사실은 육종 마늘을 장에서 씨를 사다 심은 겁니다. 육종 마늘이라고. 근데 딱딱 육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도 있지만 육종 아닌 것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단단해요. 까놓으면 알이 알지고 이게 껍질이 나가는 게 별로 없어요. 많이 안 두꺼워. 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보기보다 알차더라고요. 단단하고. 그게 이게 이 마늘이 무난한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네. 우리는 지금 두 가지를 심었어요. 홍산 마늘도 있는데 이제 오후에는 홍산 마늘 다듬어야 돼. 아니, 마늘 다듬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둘이 해야 빨리 하는데 안 도와주고 자기 일 아니라고 가버리네. 아이, 어쩔 수 없지 뭐. 혼자 신악으로 세워라 내어라 세월을 낚는 <laughs> 어부처럼 천천히 합니다. 뭐 들어가서 참 좀 챙겨 먹어요. 오늘은 바쁘니까 내가 챙겨서 못 주니까 뭐 저거 빵하고 뭐 알아서 챙겨서 드세요. 그 오이도 있고 냉장고에. 오늘은 이거 종일 해야 되니까. <laughs> 누가 보면 일 열심히 하는 줄 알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선들바람 불어서 할만하네. 마늘 농사 지어서 고추 농사, 마늘 농사가 제일 짓기 어려운데요. 고추 마늘은 세트로 따라다니는 거 아닙니까? 세트로. 고추가 없어도 김장을 못하고 마늘이 없어도 사실은 못해요. 마늘 안 넣고 어떻게 김치 할 수 있어요? 바늘 간데 실 가듯이. <laughs> 고추는 아담이고 또 아담 옆에는 이브가 있습니다. 고추는 아담, 이브. 아담과 이브가 있어야 그게 조화가 되잖아요. <laughs> 잘 꾸며냅니다. <laughs> 심심하니까 혼자 또 입 딱 붙이고 마늘만 다듬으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동영상도 찍어가면서 하니까 지루한지 모르고 좋아요. 심심한데 뭐 하나 실속 없는 얘기지만 <laughs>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생각하면서 고추 마늘 이렇게 하면은 만지면은 꼭 엄마 아빠 생각나잖아요, 여러분들도. 예, 계속 대대로 지어온 농산물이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또 귀하고 이게 없으면 정말 한식 밥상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우, 이 마늘 농사 짓기 참 어렵더라고요. 고추만큼이나 어려워요. 네. 근데 이제 마늘은 한꺼번에 수확하고 고추는 익는 대로 따야 되잖아. 고추가 사실은 일이 더 많죠. 마늘은 캐서 이렇게 묶어서 달아놓기만 하면 자연과 햇빛과 이게 바람이 지가 말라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고추는 계속 익는 대로 따서 벌레 먹은 거 고르고 다듬어서 또 건조시켜야 되잖아요. 관리하기도 어려워요. 저장하기도. 마늘보다. 마늘을 그냥 시원한 데 이렇게 달아놓으면 그냥 빼다가 그냥 수시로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바쁜 분들은 한꺼번에 시간 날 때 까가지고 쪄가지고 냉동시키면 1년 내 먹습니다. 그때그때 까서 안 먹어도. 이제 마늘 냄새나고 하니까 그때그때 까기가 좀 힘들잖아요. 신경 쓰이고. 참 이게 마늘이 정말 소중한 겁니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식에 꼭 들어가야 되니까. 예. 귀중한 것도 또 평소에는 그렇게 귀중한 걸 못 느끼고 살지만, 이게 마늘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김치가 군동내 나고 맛 없을 거 아니에요. 물러지고. 마늘 맛도 새우젓, 고추, 마늘 맛이 김장 맛을 소금하고 네 가지가 좌우하잖아요. 아유, 좀 쉬었다 간식 좀 먹고 해야 되겠네. <laughs>